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우리의 명절인 추석을 맞아서 추석을 추수감사절로라는 제목으로 설교를 드리고자 합니다. 본문은 신명기 16장 13절로 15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번 주 9월 17일은 민족의 명절인 추석입니다. 기후이변과 지구온난화로 폭염이 채 가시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어느 해보다 일찍 찾아온 추석을 맞이해서 정도를 넘어선 내적인 갈등과 외적인 도전을 맞이하고 있는 한국 사회에 새로운 나눔과 결실의 기쁨이 찾아오기를 소망하면서 설교를 시작할까 합니다. 추석으로 불리우는 한가위는 설날과 함께 우리 민족 최대의 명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고향을 떠나 타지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이 선물 보따리를 싸들고 일제히 고향으로 향하는 날이기도 하며, 그만큼 가족들과 친지들이 모두들 안부와 기쁜 소식을 듣고 또 들고 한자리에 모여 반가운 만남을 나누는 날이기도 하지요. 우리와 마찬가지로 유대민족에게도 중요한 명절이 있는데 성경에는 세 가지 중요한 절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 농부들은 1년에 세 번 추수했는데 겨울 보리를 거두고 묵은 누룩을 제거하는 무교절, 유월절이라고도 하죠. 또 여름 보리와 밀을 거두는 맥추절, 또 칠칠절이라고도 합니다. 올리브와 포도를 거두는 수장절, 또 초막절이라고도 하죠. 이 바로 그것입니다. 겨울 보리를 추수하는 무교절이 출애굽이란 역사적 사실과 결합되어 만들어진 절기가 유월절이라면 여름 보리와 밀을 거두는 맥추절이 시내산에서 계명을 받은 역사적 사실과 결합된 것이 바로 칠칠절입니다. 반면에 1년 중 마지막 추수를 축하하며 곡식을 창고에 저장한다는 의미의 수장절이 이스라엘의 광야 생활이라는 역사적 사실과 결합하여 형성된 것이 초막절입니다. 따라서 초막절의 올바른 이해를 위해서는 이러한 두 가지 요소를 따라 접근해야 하겠습니다.
초막절은 올리브와 포도 등을 추수하는 절기였습니다. 이 절기에는 밀과 포도는 물론 곡식을 추수하며 감사하는 기간인 까닭에 수장절이라고도 불렸습니다. 즉 곡식을, 과일을 수확해서 저장한다라는 뜻이죠. 이에 관하여 출애굽기 23장 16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따라서 초막절은 추수감사절 축제를 떠올리게 할 만큼 감사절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역사적 요소로 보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절기를 통해 출애굽 이후 40년간의 광야의 초막에 살면서 유랑하던 시절을 기억하려고 하는 것이죠. 초막절은 히브리어로 수콧이라고 부르는데 수콧은 우리말로 초막, 천막, 장막 혹은 임시가옥을 의미합니다. 이 단어의 유래는 흥미롭게도 야곱에게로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창세기 33장 17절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야곱은 숙곳에 이르러 자기를 위하여 집을 짓고 그의 가축을 위하여 우릿간을 지었으므로 그 땅 이름을 숙곳이라 부르더라. 숙곳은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돌아와서 처음 정착한 곳의 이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나올 때 처음 진을 친 곳이기도 했죠. 문자 그대로 숙곳은 초막이요 임시 거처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레위기 23장 39절로 43절에 명시된 대로 수장절을 지키며 두 가지를 꼭 준수하였습니다. 첫째, 이 기간 동안 이스라엘 사람들은 자신의 집을 떠나 야외에 초막을 짓고 일주일 동안 그 초막 안에서 생활을 했습니다. 초막을 지을 때 지켜야 하는 중요한 규칙은 잎을 엮어 지붕을 만들 때에 최소한 밤에 별이 보일 수 있도록 공간을 유지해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풀로 천장을 만들 때 얼기설기로 듬성듬성 만들었다라는 것이죠. 이는 이스라엘 백성이 지붕 없이 사막에서 머물렀던 때를 상기시키기 위함이었습니다. 둘째로 아름다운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해야 한다라는 레위기 23장 40절의 말씀처럼 종과 이방인, 과부와 가난한 사람들도 함께 풍성한 곡식과 과일을 나누며 수확의 기쁨을 나누며 즐거워했습니다.
여기서 저는 수년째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문제에 대해 한국 기독교의 문제를 제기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제 말씀을 들은 목회자들이나 신자들 모두 반응은 시원찮습니다. 사람들은 생각하고 답을 찾기보다는 누가 말하는 대로 이끌어주는 대로 따라가기만 원하는 것 같아 씁쓸한 생각으로 착잡하기도 합니다. 물음과 의문을 던지는 것은 기독교 전통에 있어 신앙을 발전시키고 이단으로부터 신앙을 바르게 지켜나가고 세워나가는 가장 중요한 방법론이기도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면서 의문이 없다. 그것은 잘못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칼 바르트는 성경을 향해 우리가 묻기 시작하면 비로소 성경은 우리에게 말을 하기 시작한다라고 했으며, 역시 독일의 신학자이자 목사인 본 회퍼는 옥중서신에서 성경 읽기의 어려움을 자신의 친구에게 토로하면서 나침반의 바늘은 반드시 잠깐 흔들린 뒤에 올바른 방향을 가리킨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날 한국의 기독교인들이 아무런 의문 없이 당연히 11월 셋째 주일로 정해져 지키는 추수감사절에 대해 그 시기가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시기와 또 우리나라의 계절적 전통적 풍토와는 너무 다른 것이 아닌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아야 하지 않는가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중추절 한가위라고 하는 추석은 한 해 농사를 끝내고 오곡을 수확하는 음력 8월 15일이며 유래는 고대 사회의 풍농제에서 기원했으며 역시 추수를 감사하는 축제에 해당하는 것이죠. 레위기의 23장 34절, 39절에 따르면 수장절은 히브리력 7월인 티시리 월 15일 첫날과 8일째 되는 7월 22일 마지막 날에 큰 축제를 열었으며 그 사이 7일 동안 절기를 지킨다고 되어 있습니다. 레위기 23장 39절과 신명기 16장 13절에 따르면 토지의 소산 거두기를 마치고 추수한 것을 저장하는 것을 마치는 때인 것이죠. 오늘날 이스라엘은 추분과 가까운 음력 대보름 저녁부터 수콧, 곧 초막절을 시작합니다. 시기적으로 유대력의 7월은 현대의 양력으로 9월이나 10월이 되며 우리나라 추석과 격년으로 한 해를 건너뛰어 날짜가 같아집니다. 겹치는 것이죠. 그리고 한 해는 한 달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한 해 농사를 잘 마무리한 것에 대한 감사는 각 민족마다 축제일로 여겨져 한국의 추석, 프랑스의 투생, 독일의 옥토버 페스트 등으로 사회적 통합에 기여해 왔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영국이 8월, 독일은 10월로 추수감사절을 지키는 것처럼 민족의 고유한 문화와 전통에 따라서 신앙절기를 지키는 것이 감사의 본질을 되새기는데 더 도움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나라는 아무래도 미국 선교 단체의 영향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한국 기독교계는 선교사들이 자신의 나라 교계와 전통에 따라 지키는 절기에 자연스럽게 따르다가 그 전통이 정착하는 것으로 보이는데, 사실 추수감사절에는 잔인한 사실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미국은 매년 11월 넷째 목요일을 추수감사절로 정하여 4일을 쉽니다. 미국인들은 이날 한국의 추석처럼 가족들끼리 모여 칠면조와 호박파이 등의 음식으로 만찬을 즐기며 그 다음 날인 금요일, 즉 블랙 프라이데이라고 불리는 금요일에 모든 상점들이 1년 중 가장 큰 세일을 하기 때문에 오늘날 미국의 추수감사절은 기독교적인 색채는 거의 사라졌고 쇼핑 시즌으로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원래 추수감사절은 추수를 감사하기 위한 절기로 자신의 생존을 위협하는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돌봐주신 것을 믿고 감사한 청교도들의 전통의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런데 메이플라워 호를 타고 종교의 자유를 찾아 미국으로 온 영국 출신의 청교도들이 미국에서의 첫 겨울에서 모두 죽을 뻔했지만 아메리카 원주민의 도움으로, 소위 인디안으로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 원주민들의 도움으로 절반이 살아남자 이듬해 추수 이후 그 원주민들을 초대해 그들에게 감사를 표했다는 데서 유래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이후 영국계 백인들이 1609년 북미 대륙으로 진출할 때 그 당시에는 500만 명 이상 살았던 원주민들이 1924년 인디언 전쟁 종료 당시 불과 수십만 명으로 줄어들 정도로 대량 학살을 당했고, 그들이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내세워 그런 학살을 저질렀음은 감추어진 사실이 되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의 재포장이 가지고 있는 폭력성을 지적하며 이 국경일을 폐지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학자들과 기독교인들이 미국에는 제법 있는데 그중 한 명이 UCLA의 영문학 교수인 암로 솔로몬이며 세계적인 명감독인 마틴 스콜세지 감독이 메가폰을 잡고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와 로버트 드니로가 출연한 2023년, 바로 작년이죠. 작년에 발표된 영화인 Flower Killing Moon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이 영화는 자신들이 쫓아내어 정착시킨 인디언 보호구역에서 석유가 솟아나자 그 인디언들의 땅을 다시 빼앗기 위해 그들에게 가해지는 살인과 폭력 등을 다루었습니다. 물론 미국에서는 자신들의 치부를 드러내었다고 마틴 스콜세지의 이 영화를 환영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반 대중들이 기독교 절기인 성탄절을 명확하게 기억하는 것처럼 민족의 명절인 추석을 추수감사절로 지낸다면 교회가 사회의 공동체성에 기여하고 전도의 접촉점을 확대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도 있는 것입니다. 첫 수확에 대한 감사를 올려드리고 이웃과 풍성함을 나누는 추수감사절, 오랫동안 지켜온 민속 명절인 선조들의 추수감사 의식이었던 것을 기억하고 추수감사절의 의미와 전통을 다시 생각해 보았으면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추수감사절은 지금까지 나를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나뿐만 아니라 가족과 이웃 그리고 외국에서 온 노동자들과 소외받은 사람들을 돌아보는 넉넉한 마음이 표현되는 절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멀리 있는 요양시설이나 고아원 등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일이나 가장 가까이 있는 여러분이 사는 아파트에 경비하시는 어르신들이나 지하철의 노숙인들에게 작은 선물이나 음식, 그리고 그들에게 약간의 헌금조차 드리는 것도 의미 있는 일일 것이며, 교회에서는 그날이 특별 헌금으로 교회의 재정이 풍성해지는 날로 여길 것이 아니라 그런 시설들이나 신자 몇 명의 사례는 생각지도 못하는 작은 교회에 선물을 보내거나 그리고 헌금, 구제하는 날이 되어야 하지 않겠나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나라의 추석과 기독교의 추수감사절은 모두 감사함을 표현하는 마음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이제부터는 각 교회에서 미국의 절기가 아니라 성경적 절기인 수장절, 즉 초막절에 더 부합하는 추석으로 그 주일을 추수감사절로 지켜나가는 것이 말씀을 지키는 개혁주의 신앙에 더 적합한 것이 아닌가 하고 저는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 풍성한 계절을 맞는 감사함과 넉넉함 그리고 충만한 기쁨이 이 나라와 모든 이들의 가정과 그리고 공동체들에게 은혜롭게 넘쳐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부탁드립니다. 아멘.